네, 제25회 무안 연꽃축제와 더불어 전국 노래자랑이 시작됐습니다. 시인과주방장 노래자랑에 출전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전부 200여 명의 참가자가 1차, 2차 예선을 통해서 15명의 본선 진출이 확정되었는데요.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구나. 봄도 치면 울면 떠난 사랑아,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건강하세요. 자, 다음 나오세요. 올해 95세 되셨어요. 박수 한번 다시 주세요.
안녕하세요. 12번 박영금입니다. 노래는 한혜진의 너는 내 남자입니다.
추억으로 가는 당신 자신 없어요?
아, 그것도 하는데 예, 연습 많이 했.
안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추억으로 가는 당신. 너는 남자? 하세요. 아, 괜찮아요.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여기 보지 말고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이거를 두 번 하고 연습하셨어요? 아니, 이게 3번째, 세 번째 적혀 있어서 그래요. 근데 추억으로 가는 당신도 우리가 들어본 지 되게 오래됐거든. 잠깐 맛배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없으면 외로움 속에 조용히 흐느낄 그 사람.
조금 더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떠나야 할 까닭을 묻지 말아요. 내가 너무 바보였어요.
와, 완전히. 넌 누가 출연해요? 선생님 번호표가 왜 없어요?
떨어졌어요.
아, 1차 통과했어요?
땡! 1차.
아이, 아깝다. 예, 왜 떨어졌어요, 근데? 예.
요 인간극장에 요 나오신 분이 아니야.
예. 식사를 한번 오세요.
인간극장에.
예. 예. 좀 사연이 있었나요? 노래로 진검승부 하신 거죠?
그렇죠.
예.
그게 그만 어려워.
예. 조금 뭔가 이렇게 사연이나 노래보다도 아마
그래.
그래.
그런, 예.
그래. 사연이 있든지
뭐 율동이 있다든가 예를 들어서
어,
아니면 이 사람을 뽑아주면 뭔가 이야기거리가 되는 사연을 만들든지.
어, 예, 짠한 뭔가,
다리 저려 <laughs> 들어가면.
그래 자리가 삐쩍삐쩍 하든지.
<laughs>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아쉽다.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주.
장격.
안녕하십니까. 무안의 금융의 중심 무안신협에서 근무하는 최승원입니다. 원래 신유 노래를 하려고 그랬는데 노래를 앞에 너무 잘 불러버려가지고 제가 슬퍼지려 하기 전에 부르겠습니다.
예. 쿨. 좋아요.
나 가끔씩 그대 생각 기날 때마다 따라해줘. 형 생각 같다. 다시 하겠습니다.
흥분하지 말고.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아유, 원래 자신 있는 노래 하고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노래를 베릴 것 같아.
아, 그래요?
이걸 흥겹게 신나게 해야 되는데. 어머, 다시.
나 가끔씩 그대 생각 기날 때마다 늘 가까운 듯 멀게만 느껴지는데 그래 나 이제.
161번 1로 최영식입니다. 네, 불러드릴 곡목은 내 마음 들고 가지. 산노래 둥실 흘러가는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마음을, 부평초 같은 마음을. 한 송이 구름꽃을 비 위에 떠도는 유랑별처럼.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6년 무안 토박이 162번 최전명입니다.
네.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둥실더둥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
제가 부르려고 하는 노래는 막걸리 한 잔인데 앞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막걸리 한 잔을 부르셨으니까 그래도 저는 충분히 제 실력으로 비워볼 수 있다 생각해서 막걸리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
여기 판소리 전공인가?
그렇습니다.
뭐 딱 그거네. 뭐 판소리 뭐 들려줄 거야? 재미난 거.
그 수궁가 중에 이제 일개한테라고
한번 보여주세요.
자원화절 하겠습니다. 자훈아조리 금군모조리 술령이 수십 명이 일시에 내달라 토끼를 애워쌀 때 진황만리 장성 쌓듯 사냥 싸움에 맞춰 싸듯 형문출사 도적 잡듯 첩첩이 둘러싸 토끼 드립대 잡는 모양 토끼 두 개를.
자, 그러면 이 학교에서 사람 학생들이 몇 명 나왔네.
네.
근데 이 학교 학생들 다 뽑을 수는 없잖아.
그렇죠.
그죠? 근데 2차 때는 볼 텐데 주소를 이 학교 주소를 적어.
네. 학교 주소래요.
거기가 무안이잖아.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여기 무안에 연고가 있는 분은 무안이 집이 무안이 아니더라도 연고가 있는 분들은 무안 주소를 적으세요.
안녕하세요.
왜냐면 무안군패니까 무안 군민을 저희가 위주로 뽑을 테니까 이제 외지 사람들을 다 뽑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안녕하세요. 현경면에서 고구마 농사를 짓고 있는 참가번호 171번 최종순 인사드립니다.
네.
밤안개가 가득히 쓸쓸한 밤거리 밤이 새도록 가득히 쓸쓸무시. 다시 한번 할게요.
아무 얘기 안 했어요.
밤안개가 가득히 쓸쓸한 밤거리 밤이 새도록 가득.
수고하셨습니다. 여섯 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다 써니예요.
뭐라고요?
써니요.
써니, 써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울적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고민 있다면 와요.
자, 합격 일단 합격. 잠깐만, 두 장인가? 네, 맞습니다. 19번.
안녕하십니까, 김우석입니다.
민은사네? E 플랫?
네, 이플랫입니다.
E 플랫 잡아줘.
농수로 나왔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근데 여기 무안 지점은 어디 있는 거예요? 남악.
네.
삼양읍이네.
네.
네, 삼양읍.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가인은 지샵 마이너죠. 김의현 게 없네. 송가인 걸로 해줄게요. 용두산 엘레지. 아까 단장이 미아리 고개 하시는 거 보니까 이거 어울릴 것 같아. 해보세요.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펴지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에 사랑 심어 다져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 아, 못 잊어 운다.
둘이서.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또 뭐 있어요? 할 얘기 있으면 마이크 대고.
네, 또 있는데 이번에 그러면 제가 아직 못 적었거든요. 진해성의 옥치마 여자 키로 해주세요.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건. 자, 27번.